번개콩입니다. 수능 특강 영어 <laughs> 이십오 강 일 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음악이 vital에서 중요하다면 to 누구에게 전치사죠. 아이들의 두뇌 개발에, 아, 성장이라고 할게요. 성장과 개발에. 자, 에서는 의문문이에요. 동사주어는 is the force. The force란 말은 앞에 나온 음악이죠. 그러면 해석은 여기서 음악의 힘이 so powerful, 그렇게 강할까? 자, as to 해석은 뭐뭐처럼. 원래 그래서 as to가 해석이 뭐뭐에 대해서라고 잘 되는데 여기서는 지능을 증가시키는 것처럼 강할까 이렇게 의역해 주면 돼요. 자, 이것은 질문인데, 자, surrounding 분사구조죠. 앞에 나오는 question의 성질을 설명하는 현재 분사 능동입니다. 자, 이 질문은 둘러싸고 있는데 so called, 소위 불리는, 자, 소위 모차르트 효과라고 불리고 있는, 음, 둘러싸고 있는 질문이다. 자, 첫 번째 일 번이. 자, 그 미디어, 그 미디어는 매개체죠. 매개체란 말은 그래서 music이에요. 자, 음악은 have given, 줘왔어. 많은 관심을. 자, much에서는 셀 수 없죠. 불가산. 불가산 명사. 불가사. 불가산입니다. 불가산이 셀 수 없다는 뜻이에요. 자, 많은 관심을 to the notion, 더 그 관념. 관념. 자, 그 관념인데 of 증가시키는데 지능을. 자, 하면은 뭐가 음악이 증가시켜 지능을 by ing 함으로써죠. 자, playing, 연주함으로써 classical 음악을. 자, such as는 우리 예를 들어서. 자, 뭐 works는 여기서는 작품들. 자, 모차르트와 같은 작품들을. 자, 비록, 자, lacking 부족하지만, 자, in 뭐가? 아, supporting research. supporting은 지지 연구. 어, 지지해주는 연구가 부족하지만, 자, claims 그 주장들은 suggest 제안하는데 대시 접속사겠죠. 자, listening to Mozart. 자, 그러면 모차르트 음악을 듣는 것은 for even for a few minutes. 심지어, 그래서 기간에 대해서 동안이죠. 동안. 자, 심지어 몇 분 동안. On regular basis. 숙어예요. 정기적으로. 자, 이렇게 듣는 것이 can increase, can 조동사 동사 원형 쓰고 있습니다. 증가시킬 수가 있다, 지능을. 그리고 subsequent 하면은 뒤따르는. 자, 뒤따르는 수행을 on 어디에 대해서, 그래서 about 뜻이에요. 자, 테스트들인데 of 지능 테스트래. 음악만 들어도 똑똑해진단 말이죠. 자, 그 주장이란 말은 해석 어떻게 해요? 그 주장이라고 하지 말고 음악 들으면은 지능이 올라간다는 것은 appears 보이는데 simplistic appear에서 어, 뒤에 형용사 들어가야 돼요. 자, simplistic 형용사. 그래서 단순해 보이고 too good 해 보여. 자, 너무나 좋아 보였고. 자, to be true 뭐 노래 제목이죠. To be good to. <laughs> 자, 하면은 형용사용 형용사 수식 부사. 음. 형용사 수식은 부산이 아니고 부사겠죠.
용법이요. 자, good을 수식했는데 to be true, be 해석해야 돼요. 그럼 진실이 되기에는. 자, 모차르트의 음악은 reflects에서는 보여준다는 거 반영해 주는데 not only 그의 비범한 재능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음악과 음악의 효과에 대해서 on 청중에게 그리고 음악가에게 alike, alike which 주의하시고 형용사가 보통 맨 끝에서 수식해줘요. 자, 여기서는 갑자기 모차르트에 대해서 들어갔죠? 아니죠. 주제는 뭐예요? 음악이 지능에 미치는 영향인데 갑자기 그 중간에 들어갔던 예시를 어떻게 푸냐면 이거 아, 예를 들어 갖고 자, 주제가 있으면은 소재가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나오는데 항상 한 개의 소재에서 이렇게 벗어나는 게 이게 답이에요. 이런 문제에서는. 어, 다리 중에 supporting detail 일 번 사항, 이 번 사항, 삼 번 사항 혹은 사 번 사항에서 하나를 빼요. 하나에서 세부 사항에 걸리는 것을 이렇게 거, 모차르트가 나왔다고 해서 모차르트 여기서 주는 거죠. 고전 음악과 연결됐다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답입니다. 이런 문제에서는. 자, in reality, 현실에서 음악은 아마도 simply 조동사, 동사 원형. 자, simply 부사가 단순히 또 동사 원형 수식해주고 있죠. 자, 작용하는데 as에서 로서죠. 도구로서. 정리 좀 하겠습니다. 청소하고 내려갈게요. 좋다. 자, 그러면은 볼게요. 단순히에서는 로서. 로서. 어, 망했다. 없어는 무슨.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서. 어허, 역시 나는 발음 애장가봐. 로서. 자, 그럼 도구로서 for 전치사 뒤에 워밍업에 ing 들어갔어요. 자, warm up, 워밍업 아시죠? 준비 운동. 혹은 getting the get ready요. To brain ready. 는 둘 다 똑같은데 이거. warm up, warm up exercise, <laughs> getting the brain ready. 뭐 똑같아요. 준비예요. 준비되는데 자, to engage with, to engage는 연루하기 위해서겠죠. 부사 목적. 와, 나 부사는 왜 안 되지? 이거 신기하네, 이거. 자, to부정사 부사 연루하기 위해서 engage는 전치사 with 같이 써요. 자, with and에서도 to 생략이죠. 자, to 생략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gasps> 부사 목적. 자, 와, 성공. 띠띠리리. 자, 그러면 부사 목적으로. 자, 여기서는 똑같이. 자, 그러면 to 생략 구조로 연루하기 위하여, 그리고 또 process 처리하기 위하여 정보를. 그래서 주제는 고전 음악이 아이 지능 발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좋다고 하지만 실제는 뭐다? 거의 뭐 준비 운동 격이다. 이게 이 사람의 주장입니다. 뭐 내 주장 아니고 이 사람 주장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일 번 마치겠습니다.